안녕하세요. 러버그림 TV입니다. 네, 오늘은 드레인 파브닐 6V 그리고 제기를 준비했는데요. 오늘의 컨텐츠는 네, 제기를 이용한 드레인 파브닐의 회전 조합입니다. 공격도 많이 하고 회전도 많이 하는 그런 기술이 딱 맞는 드레인 파브닐이죠. 네, 공격도 하고 회전도 올리고 그런 식으로 슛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슛 이름은 드레인 쉐이크 슛입니다. 네, 이 프레임이 살짝 무거워서 공격을 살짝 더 주고요. 그리고 여기 고무 부분 레이어가 회전력을 올려주고 제기 드라이버가 오래 버팁니다. 네, 그럼 슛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수평으로 두시고 슛하시면 돼요. 네, 근데 이 점 기억하시나요? 우회전 런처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. 좌회전 런처로 슛해주시고 다음 기술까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